네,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을 내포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안 되지만, 그쵸? 좌 극한을 따져보면 일을 넣게 되면은 걔가 a가 되고 여기도 일 넣으면은 지금 a가 되는 거니까 연속인 거 일에서 확인됐으니까 일에서 미분 가능인지만 우리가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서 limit x가 일 풀이면은 x 마이너스 일하고 그리고 a의 어, 곱하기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에다가 지금 일로 가고 있는 거니까 걔가 빼기 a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럼 얘를 다시 정리하면은 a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인데 문제가 있었구나. 아까 전에 그걸 안 썼구나. 빼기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럼 limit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x가 일 풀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을 t, t로 치환하게 되면은 t가 어디로 가냐면 제로로 가는 거죠. 그럼 제로로 가면은 t분의 얘가 뭐가 되냐면 어, 이의 t승 마이너스 일이고 a가 되는데 얘가 그냥 일이 되는 게 아니고 여기 ln 이가 살아남잖아요. 그쵸? 숫자 이니까. 아까 전에. 그쵸? 이의 t승이면은 걔가 일이 되는 거 맞는데 여기 이 밑에 밑이 있으면은 걔가 ln 이가 살아남는 거였잖아요. 그쵸? 아까 전 공식이에요. 따라서 걔가 뭐가 되냐면 a의 ln 이 이렇게 쓰여지게 되겠네요. 됐죠? 자, 왼쪽 거 갑시다. 그러면은 limit x가 일 마로 갈 때 걔가 x 마이너스 일분의 여전히 여기 마이너스 a가 될 테고, 왜냐면 일 넣은 거니까. 그리고 이 ln x니까 이 ln x 플러스 a인데 뒤에 a랑 사라져서 요 녀석이 남죠. 그럼 얘를 다시 t로 치환하면은 걔가 limit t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t분의 어, 이의 ln t 플러스 일 이렇게 고쳐지죠. 근데 얘는 그냥 뭐예요? 일로 되는 거죠. 그렇죠? 얘가 일로 되는 거니까 얘가 이가 되는 거네요. 따라서 a는 걔가 뭐가 되냐면 ln 이분의 이 이렇게 고쳐지겠네요. 됐나요 지금? 네. 따라서 답은 이걸 다시 고쳐 써, 써주길 바라네 얘는. 그러면 로그 이의 이의 이, 그렇죠?
이분의 이, 이,
로그 얘는 이의 이 이렇게 되죠?
이, 아,
어. 그러면은 얘가 로그 이의 이의 이, 그럼 다시 고치면 이, 이 로그 이의 이 이렇게 <laughs> 고쳐지네요.
이, 이 로그 이, 이, 이 로그 이.
그쵸? 네, 따라서.